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켠 이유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피부가 여기 눈 위에도 눈썹 위에도 그렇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보시면 진짜 심각하죠? 근데 제가 원래 피부가 이렇게 안 좋은 편이 아니라 피부가 진짜 좋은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스킨케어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돼가지고 스킨케어를 좀 공들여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요 며칠간 막 얼굴에 바를 수 있는 건 진짜 다 발랐거든요. 막 팩도 하고 스킨케어도 계속하고 세수, 클렌징도 진짜 계속하고 그 적외선으로 이렇게 피부 관리하는 그런 게 마스크? 그게 집에 있어서 그것도 하고 진짜 별의별 걸 다 했는데 이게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막 수분크림 같은 거 바르면 진짜 엄청 간지럽고 그래서 일단 오늘부터 좀 제대로 스킨케어를 해보려고 해요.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을 해보고 그 효과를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얼굴입니다. 아직도 많이 빨갛고 일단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세안을 하고 왔는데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너무 심하고 간지럽기까지 해서 피부과에 다녀왔는데 여드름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갑자기. 그래서 저는 24년 동안 여드름이 생겨본 적이 없다 했더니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면 갑자기 여드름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간지러운 거는 습진이 좀 있다고 하고 그래가지고 일단 습진 염증약을 받아왔고요. 이 여드름은 압출할 정도로 관리를 할 필요는 없는데 적당히 스킨케어만 잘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때까지 열심히 했는데 근데 제가 지금 원래 쓰고 있는 크림이 이거거든요.
이게 엄마가 준 건데 저 평소에 이거를 바르는데 이게 찾아보시더니 재생크림이긴 한데 기능성 화장품 미백 주름 개선 효과가 있어서 저는 지금 이 간지러운 것 때문에 절대 쓰면 안 된대요. 기능성 화장품이 들어간 걸. 그래서 그냥 일반 로션을 바르거나 아니면 아예 바르지를 말라고 하더라고요. 간지러우면. 제가 지금 이제 피부가 좋지 않다 보니까 피부 관련된 제품이, 기초 제품이 협찬이 들어오면 그냥 무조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에도 물론 제가 기존에 쓰던 제품이 있고 협찬을 받은 제품이 있어서 이거는 소개를 할 때 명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스킨을 이니스프리 제품을 쓰거든요. 이것도 그냥 받은 건데 괜찮아서 쓰는 거예요. 원래는 그냥 세수하듯이 발랐는데 뭔가 피부가 이렇게 되고 나니까, 그리고 저보고 의사 선생님께서 각질 제거 같은 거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피부 손상 간다고. 그 다음엔 이건 제가 이제 협찬을 받은 제품인데 올리브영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광채 수분 세럼이라고 그 한아름송이가 유튜브에서 직접 쓰고 좋다고 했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이제 제가 엄청 건성이라서 건조해서 일어나 싶어가지고 협찬이 들어왔을 때 그냥 냉큼 받아버렸거든요. 발라볼게요. 트루워터 딥 세럼. 얼굴에서 광이 나네. 지금 이 눈 밑에 이렇게 된 거는 알러지예요. 제가 얼굴에 문제가 많아요. 좀 흡수시켜야겠지? 광이 나죠? 진정크림? 이렇게 여드름같이 올라온 데만 좀 발라야겠다. 네, 저는 이제 오늘 아침 세안을 마치고 왔는데 생각보다 좀 괜찮아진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아직 붉은기도 심하고 난 거는 좀 들어가긴 했거든요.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아침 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좀 그냥 간단하게 하려고 해요. 이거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니스프리에서 3분 그린티 스킨팩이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얼굴에 붙이는 거 있죠? 그거예요.
다 붙였습니다. 이제 스킨으로 나온 거고 이건 스킨팩으로 나온 거고 똑같은 건데 아침에는 팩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네, 3분이 지나서 떼줬고요. 지금 묻어있는 스킨을 조금 흡수시키고 이 트루워터 딥 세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윤기가 광이 납니다. 이 세럼은 일단 이렇게 저처럼 지금 모낭염처럼 간지럽고 한 사람들한테 제일 좋은 것 같은 게 이렇게 간지러우면 저런 아무리 수분크림이라도 기능성 화장품, 뭐 피부 미백 개선 이런 거가 들어간 거면은 절대 쓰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보습 개선, 수분량 개선, 광채 개선, 피부 자극 개선 이런 용도로 쓰는 세럼이라서 자극 없이 제일 좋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줘야 합니다. 저는 진짜 얼굴 색깔도 좀 탁한 색이고 요즘 들어서 좀 더 칙칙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엄마 거를 좀 훔쳐가지고 피부 관리를 좀 하겠습니다.
나만의 퍼스널 뷰티 클리닉 LG 프라엘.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 후 케어를 시작합니다. 9분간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이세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제 피부가 완전히 돌아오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괜찮아졌어요. 근데 사실 제가 진짜 너무 건조한 피부고 또 언제 뭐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이제부터라도 이 케어를 정말 열심히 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피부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피부 관련된 크림이나 뭐 토너 이런 게 협찬이 들어오면 바로 받았었는데 그때 올리브영에서 들어왔던 거랑 이번에 라크아포네에서 들어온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생각보다 피부 톤도 괜찮고 흡수나 뭐 수분이나 이런 것도 너무 좋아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모낭염도 다 들어갔고 솔직히 피부도 많이 괜찮아져서 상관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능성 화장품 미백 주름 개선 효과가 들어간 토너랑 크림을 소개를 할 건데 이번에 라크아포네에서 이렇게 토너랑 크림을 제공해 주셨어요. 마스크 쓰고 다닐 때 그 여드름이나 뾰루지 같은 게 났을 때 그거를 진정시켜주는 티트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 뾰루지랑 여드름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라크아포네에서 나온 블레미쉬 시카 토너라는 건데 딱 봐도 엄청 대용량이에요. 300ml고 향은 로즈마리 향이에요. 이거를 이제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보통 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건 진짜 바르자마자 흡수되는? 흡수가 엄청 빨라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제 토너를 다 발라서 흡수를 시켜놨으면 심지어 끈적이지도 않아요. 톡톡 촉촉하고 흡수를 다 시켜놨으면 보통 세럼을 바르잖아요. 세럼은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거 제가 한 지금 일주일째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바르기만 해도 이게 광수 세럼이라고 광채, 수분 둘 다 잡는, 딱 봐도 이렇게 광이 나잖아요, 얼굴에서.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되게 촉촉하게 저처럼 건성인 분들은 촉촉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크림을 발라줘야 되겠죠? 이건 이제 튜브형이에요. 이거를 이제 얼굴에 발라볼게요. 끈적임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피부가 정말 안 좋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피부 관리를 해서 일주일 만에 피부를 되찾은 루틴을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일단 간지러우신 분들은 절대로 기능성 화장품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시면 안 돼요. 어찌됐든 피부가 돌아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도 피부 관리 잘 하셔서 저처럼 고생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